자, 드디어 레벨 650을 찍었습니다. 맞네. 이번에 좀 늦게 찍었는데, 자, 스탯은 이렇게 맞춰놨고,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넬 너무 그렇게 어렵다고 부담 갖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에넬 손동작만 잘 보시면은, 그렇게 부담스러운 그 몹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, 이거 손 위로 두 짝 올리면은 피해주고, 이게 뭐 어디 찡겨갖고 잡고 싶어도 그 뭐라 그래야 돼, 그 일정 범위 이상 지나가면은 다시 위치 바뀌어갖고 돌아오거든요, 얘가. 아이고, 한 대 맞았네. 자, 원형 좀 돌아주면서 스킬도 써주고, 손 박수치는 동작만 잘 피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아이고, 다른 동작보다도 두 손 이제 올리는 거, 그게 가장 아프기 때문에 그것만 피해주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몹입니다. 기가 없네. 큰일 났네. 자, 이 양쪽으로 손 올리는 동작만 피해주시면은 괜찮습니다. 어쨌든지 뭐 만렙 찍은 기념으로 영상 찍은 거고, 앞으로도 뭐 꾸준히 하도록 할게요. 스탯은 디펜스 만땅, 소드 만땅, 열매는 나머지 밀리 30 찍어놨습니다. 저는 견문색 버그가 걸린 건지 안 되기 때문에 <laughs> 견문색은 지금 못하고 있어요. 제가 약하다고 여기에 뜨는데 이유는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좀 되라! 어쨌든지 영상 여기까지 뿅! 안녕!